나무로 만들었나 봐. 만져볼까?
안 두려워.
어? <laughs> 나무로 만든 거 만져봐야지, 윤우야.
이건 뭐야?
네네.
매미야?
네.
이건
잠자리.
그럼 윤우는 오늘 뭐 만들어 볼까?
만져보자.
거북이.
거북이 만들어 볼까?
거북이는 고동두치.
무슨 도치야?
무슨 조치야?
뱀템 생겼습니다.
이거 뱀처럼 생겼어?
응.
이거 이름이 뭐라 그랬지?
지푸라기?
지푸라기.
지푸라기.
응.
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이거만 해야 돼?
만다.
네.
자, 만다.
지푸라기 해.
네. 계속 많이 해주세요. 많이. 아주 아주 많이 해주세요.
10번만 해주세요.
됐지?
네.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많이 했어요. 우리 친구들이 힘이 있을까? 힘이 있을까?
윤우 힘세지?
힘 세요? 오, 힘 세구나.
네 해야지.
네.
네. 두 개. 아, 세 개.
여기는 나요?
네,
이게 뭐예요?
이렇게 보는 거예요.
여기.
엄청 크게 보이지?
보세요. 네, 어디 보자. 어디 따보세요. 또, 와, 잘 따져요? 자, 힘들게, 옳지. 또 따보세요.
맞아 보여요?
네, 보여요.
네, 아, 또
이렇게 봐봐.
왜요?
어때?
크게. 이렇게 크게.
어떻게 보여?
어떻게 그렸나, 어떻게 생겼나, 크게 그려봐요.
동그랗게 보였어?
와. 네. 응. 왼손에 하나 놓고 오른손에 놨죠? 그러면 이게 뽀두둑 하면 이게 두 개가 다 돌아가요. 봐요. 뽀두둑 뽀두둑 돌아가죠? 그러면 이걸 잡고 아래 위에 이게 이렇게 돌아가죠? 또 뽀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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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이게 꽈지면서 이렇게. 또 한번 볼게요. 뽀드득 해봐. 시작. 뽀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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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위에 쭉 뽀드득 뽀드득 아래 위에 이거 잡고 이렇게 위로 이게 뽀드득 하면은 꽈지잖아요. 두 개가 다. 그걸 이렇게 아래 위로 옮기고 뽀드득 해봐.
깨까지야.
뽀드득 시작. 뽀드득 시작. 뽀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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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거를 곱게 하려면 더 꽉 잡아당기면 되고 이렇게 느리게 하려면 천천히 뽀드득 뽀드득. 새끼도 꼬고 그러잖아요. 새끼 꽈갖고 이런 멍석도 만들고 바구니도 만들고 이렇게 꽉 잡아당기면 이렇게 곱게 되고 이렇게 됐죠? 이렇게 뽀드득 뽀드득 하는데 이게 맞은 거는 아빠 놔보세요. 이렇게 잡으면 어떻게 새끼가 빠져서 안 풀리죠? 틀린 거는 이게 늘 풀려요. 네.
사진 뭐래?
밑에 가지런히.
사진 뭐래?
응,
모기?
응.
막아?